아니 진짜 팔리는 건 둘째치고 내 상품은 네이버에서 보이지도 않고 유입도 없어요 카메님. 이런 말들을 제가 생각보다 많이 듣습니다. 아니 그 이전에 사실 내 상품이 어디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일단 이런 상황을 겪는 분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제목을 잘 못 짓거든요. 아니 시험 봐야 되는데 시험 범위가 어딘지를 모른다는 거지. 근데 네이버는 상품명만 잘 지을 줄 알아도 판매가 곧잘 일어나요. 특히나 브랜드 상품 파시는 분들은. 그래서 오늘은 쓸데없는 내용 제외하고 상품명을 최적화해서 매출 올리는 법을 얘기해 볼게요. 특히 브랜드 상품 파시는 분들에게 핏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을 하러 오면 상품명 밑에 검색 에스이오 가이드라는 게 있어요. 아마 이걸 안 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등록에 참고할 수 있는 예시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예시, 나쁜 예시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상품을 묶어서 팔더라도 모든 걸 제목에 다 넣지 마라. 뭐 브랜드도 그렇고 시리즈도 그렇고 색상도 그렇고요. 뭐 색상으로 예를 들면 지금 여기에 스틸 그레이, 블랙, 화이트, 베이지가 다 있다고 치면 그 중에 대표 색상 하나만 넣어야지 이 키워드 검색량을 다 먹기 위해서 모든 색상을 다 넣지 말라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뭐 시리즈나 이런 걸 묶었더라도 또 대표적인 거 하나만 넣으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뭐 이런 배송 가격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안 하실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의어도 많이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동의어로 판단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핸드폰, 휴대폰, 스마트폰이면 스마트폰 하나만 쓰고, 그리고 뭐 도난 방지면 분실 방지, 소매치기 방지 중에 하나만 쓰고. 근데 우리가 아이템 스카우트나 셀러라이프에서 그 연관 키워드를 보면 이런 키워드들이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게 동의어인데 그런 것들을 하나만 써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제목도 너무 길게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오십 자 이상 제목을 쓰면 이제 너무 기니까 좀 지양해라 라고 안내 문구가 나오죠. 이제 밑에 보시면 이런 상품명을 잘 쓰기 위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것들을 오늘 제가 실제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제가 만약에 나이키 에이씨지 경량 패딩, 오리털 패딩, 가벼운 패딩이라는 이 키워드들을 쓰고 싶어요. 제가 네이버에 넣어봤더니 일단 바로 컷됐습니다. 왜? 패딩이라는 단어를 너무 많이 쓰고 있대요. 자, 그럼 제가 지금 세 번을 썼거든요. 이 세 번 중에서 마지막 하나를 지워볼게요. 이제 지웠더니 유의사항이 사라졌죠. 그럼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중복 키워드는 딱 두 번까지 쓰는 게 가장 좋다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남은 제목들로 순서와 조합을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초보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이키 에이씨지 경량 오리털 패딩 가벼운으로 할지, 경량 패딩 오리털 가벼운으로 할지, 경량 패딩 오리털 패딩 가벼운으로 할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내 매출 상승을 위해 뭐가 가장 좋은 제목인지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럼 이 상황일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네이버에는 키워드 타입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예시 보여드렸던 이 나이키 경량 패딩 제목 가지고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 중인 제목으로 같이 따라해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하고 여기 탭이 전체인 상태에서 에프 십이를 누르면 오른쪽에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네이버 페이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한번 싹 긁어줄게요.
그럼 여기 all sort라고 이렇게 뜨는 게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 창에 마우스 한번 클릭하신 후에 컨트롤 F 누르시고 엔엘유라고만 쳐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렇게 키워드 타입이 나오는데요. 나이키라는 키워드는 브랜드 키워드, 에이씨지도 브랜드, 경량은 속성, 패딩은 카테고리, 덕다운도 속성, 오리털이었죠. 그러니까 오리털과 덕다운은 동의어로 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그리고 가벼운이라는 키워드는 일반 키워드다 라고 네이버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개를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 이 브랜드 키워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써야 하는 거죠. 에스이오 가이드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 카테고리와 속성 키워드의 경우는 케바케인데 내가 상품 등록할 때 카테고리 설정하고 속성을 체크해주는 것만으로 제목에 안 써도 검색에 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그래도 제목에 쓰는 게 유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또 제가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일반 키워드 같은 경우는 케바케인데 예를 들어서 방금 가벼운이라는 키워드를 썼잖아요. 아니면 얇은이라는 키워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건 속성에도 없고 카테고리에도 없기 때문에 제목에 넣어야 한다. 근데 왜 케바케로 넣었냐면 태그에 넣었을 때 검색에 걸려서 제목에 안 써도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네 개만 신경 쓰라고 했지만 이 네 개 안에서 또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 키워드는 웬만하면 제목에 넣고 카테고리와 속성 키워드 중 쓸데없는 것만 걸러내보자 라고 생각하는 게 편합니다. 어차피 우리가 오십 자 이상 제목을 짓는 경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특히 브랜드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요. 그래서 이 카테고리와 속성 키워드에서 쳐낼 걸 잘 쳐내서 제목을 최적화하자라는 게 목표인 겁니다. 자, 그럼 카테고리 키워드부터 어떻게 쓰는 게 좋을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케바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나이키 에이씨지 패딩으로 내가 제목을 만약에 짓는다고 쳤을 때 이 나이키 에이씨지는 브랜드 키워드니까 당연히 써야 되는 거고, 패딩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 키워드니까 이게 만약에 카테고리 설정만으로 검색에 걸려서 노출이 된다면, 상위 노출이 된다면 그럼 내가 여기다가 패딩을 안 쓰고 다른 일반 키워드나 품번, 색상 이런 걸 써갖고 노출을 더 많이 시키고 네이버가 원하는 대로 제목을 짧게 지어서 최적화하는 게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그때는 검색을 해서 첫 페이지를 보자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 패딩이 비록 카테고리지만 다 제목에 쓰고 있잖아요. 그쵸? 잘 파는 셀러들이 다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묶음 상품인데 막상 들어가서 보면 이 묶음 상품 중에서 제일 잘 파는 셀러는 패딩이라는 키워드에 베스트가 떠 있어요. 그럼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비율적으로 보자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밑으로 좀 더 내려보면 이렇게 안 쓰고 있는 셀러가 한 번씩 나와요. 안 썼죠. 지금 패딩을 카테고리에 얻어 걸린 거죠. 근데 이 셀러는 상품을 패딩을 제목을 안 지었지만 이게 그냥 단순히 여기에 쉽게 올라온 게 아니라 어떤 다른 키워드로 인해서 구매가 일어났고 리뷰도 쌓였고 찜도 있고 클릭도 일어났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노출이 된 걸 수도 있어요. 이 키워드가 그렇게 경쟁도가 센 키워드가 아니라서. 그래서 확실하지가 않아. 근데 진짜 확실한 셀러들은 어쨌든 패딩이라는 키워드를 다 쓰고 있다는 거지. 그럼 우리가 비율적으로 봤을 때 그냥 쓰고 시작을 하자는 거예요. 일단은.
반면에 제가 노스페이스 등산 패딩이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등산도 카테고리잖아요. 여기 보시면 등산이 있죠. 근데 여기서는 잘 파는 셀러들이 등산이라는 키워드를 제목 어디에도 쓰질 않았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등산이라고 쓸 필요가 있나요? 안 써도 되는 거야. 카테고리만으로 검색에 충분히 걸린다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굳이 글자 수를 낭비하지 않고 등산이라는 거 아예 빼고 제목을 지으면 되는 겁니다. 카테고리 중에 또 헷갈리는 게 성별이에요. 성별. 자, 여성이라는 거, 남성이라는 거를 꼭 써야 되냐. 근데 이 보시면 이렇게 카테고리 여성 의류라고 이렇게 나뉘잖아요. 그러면 여성 기본. 그러면 이 잘 팔고 있는 셀러 중에 여성을 쓴 사람도 있고 이렇게 안 쓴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제가 안 썼죠. 여기도 안 썼고, 안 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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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썼고, 또 안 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나뉘잖아요. 잘 파는 셀러들이. 그러면 저는 기본적으로 안 써도 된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거의 대부분이 안 써도 맞아요. 성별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카테고리가 명확히 이렇게 나뉜다면. 그리고 그게 속성이 될 수 있고요. 여기 속성으로도 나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별이 구별되는 카테고리에 제품을 올릴 때는 굳이 제목에 성별을 안 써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해도 되죠. 근데 이것도 카테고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보시는 게 낫겠죠. 첫 페이지를. 자, 이번엔 속성 키워드입니다. 아까 제가 나이키 경량 패딩, 그러니까 경량은 속성이었잖아요. 그럼 지금 보시면 여기에 경량이라고 특징에 저희가 속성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일 등이에요. 이분이 일 등인데 일 등이 안 썼죠. 이 등도 안 썼어요. 삼 등은 안 썼는데 이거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안 썼네요. 안 썼고 사 등, 오 등은 썼어요. 이쪽은 좀 쓰다가 또 안 쓰고, 그리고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다 안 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 키워드는 사실 이 경량이라는 키워드는 이 속성으로 충분히 검색에 걸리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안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목을 또 줄일 수 있겠죠, 저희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방수, 기모, 양면, 오리털 이런 다양한 속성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검색을 한번 해서 내가 제목에 쓸 건지 아니면 그냥 속성만으로 대체를 할 건지 직접 결정을 하셔야겠죠. 자, 다음은 일반 키워드 한번 봐볼게요. 제가 삼십 대 남자 패딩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보니까 삼십 대는 일반 키워드고 남자는 카테고리죠. 그리고 패딩도 카테고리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보니까 제목에 삼십 대 남자를 쓴 셀러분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 태그에 삼십 대를 이렇게 넣어놓고 남자 패딩도 넣어놨고요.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 대 남성, 삼십 대 남성, 오십 대 남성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계절이랑 이렇게 같이 쓴 거죠. 그래서 굳이 제목에 이런 삼십 대 남자 이런 거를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 첫 페이지만 봐도 그렇게 쓰는 분들이 아예 없기 때문에. 반면에 제가 역시즌 패딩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이거 보니까 역시즌은 일반 키워드죠. 그래서 네이버 태그 사전에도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첫 페이지에 모든 셀러들이 다 대부분 역시즌 패딩이라는 키워드를 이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쓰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셔야겠죠. 자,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만 계속 설명을 하면 좀 의문이 드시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태그에도 있고 속성에도 있는 키워드인데 왜 이렇게 상황마다 갈리는 거야? 단순히 검색에 잘 안 걸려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흐름대로 이해를 하고 계시다면 지금 아마 주객이 전도된 상황일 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원하는 게 대체 판매인가요? 아니면 제목을 잘 짓는 건가요? 당연히 판매잖아요. 대부분 유튜브를 보면 검색어에 걸리니까 제목에 굳이 안 써도 상위 노출이 된다. 그렇게 키워드를 거를 거 다 거르고 쓰면 그냥 그게 상위 노출 제일 잘 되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꽤 있죠. 저도 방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모든 걸 단순히 네이버 에스이오로만 판단을 해서 제목을 지으면 이 판매에 도움이 별로 안 돼요. 이 제목에 안 넣고 카테고리, 속성, 태그에 넣었을 때 검색에 잘 걸리는 키워드더라도 그 키워드로 인해서 판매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목에 무조건 넣는 게 좋습니다. 자, 삼십 대 남자 패딩이라는 걸 검색을 하죠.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제목에 꼭 삼십 대가 없어도 상품이 괜찮으면 사잖아요. 삼십 대라는 키워드가 제목에 있어봤자 유입이나 전환에 큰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태그로 노출까지 되죠. 그럼 태그만 쓰자는 거야. 반면에 이 역시즌 패딩을 파는 셀러들을 보면 다 이렇게 제목 앞에 막 쓰고 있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왜일까? 역시즌 패딩이라는 태그가 검색에 안 걸려서가 아니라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이걸 검색하는 사람들은 거의 구매를 결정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뭐 아니면 속성으로 따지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고어텍스 이런 거. 그것도 속성에 있죠. 안 써도 될지도 몰라요. 근데 썼을 때 구매 욕구를 일으키잖아요. 사람들이 속성보다 항상 제목을 먼저 보니까 제목에 이 단어가 없으면 이 고어텍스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써 있으니까 고어텍스네? 이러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키워드들은 속성이나 태그에 있더라도 무조건 쓰자는 말입니다. 그게 판매를 더 많이 일으킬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속성 키워드든 일반 키워드든 결국에 성별, 뭐 나이, 계절 이런 것들은 그냥 안 쓰셔도 돼요. 검색에 걸리면 그냥 속성이나 태그로 만족하자 이거예요. 근데 역시즌, 고어텍스 아니면은 뭐 굉장히 좀 희소한 키워드들이 있어요. 일반 키워드들 중에 진짜 좀 기능성이나 이런 걸 강조하는 키워드들이 있거든요. 기능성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속성이나 태그에 걸려도 그냥 제목에 박자는 거예요. 그래야 매출을 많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알고 키워드 정리를 해야 의미 없는 키워드들을 전부 걸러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에스이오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키워드가 구매 욕구를 일으키는 키워드인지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럼 또 이제 검색량 좀 되거나 아니면 뭐 구매 욕구가 있는 키워드는 무조건 쓰는 게 좋냐, 이거는 상황마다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역시즌 패딩을 내가 팔고 싶어. 여러분들이 단순히 키워드만 갖고 판매를 하는 거죠. 그럼 경쟁 강도가 이렇게 셀 거잖아요. 지금 첫 페이지에 삼백 개, 팔백 개, 백 개, 구십 개 팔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자리가 없어요. 그럼 그 키워드를 써봤자 내가 돈 태우지 않으면은 이 첫 페이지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의미 없는 키워드가 돼버리죠. 그래서 키워드를 고르시더라도 내가 첫 페이지를 먹을 수 있을 법한 키워드를 선택하셔야죠. 근데 이제 브랜드 판매하시는 분들은 좀 다르죠. 뭐 예를 들어 노스페이스 역시즌 패딩이라고 하면 뭐 검색량이 큰 키워드는 아니지만 뭐 구매 건수 네 개, 열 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첫 페이지에 올 수 있는 키워드죠. 그러면 저희는 쓰는 거죠. 브랜드 파시는 분들은 그런 키워드를 브랜드와 엮어서 쓰시면 되죠. 그래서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제목을 지을 때 단순히 검색량이나 경쟁 강도로만 판단을 하고 있다면 지금 진짜 큰 오류를 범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제목에 쓸데없는 키워드를 많이 쓰고 있는 게 아닌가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으로는 동의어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지금 단톤이라는 브랜드를 영문으로 검색하면 상품이 팔만 개가 나옵니다. 근데 한글로 검색해도 팔만 개가 나와요. 그럼 뭐예요? 이 둘은 네이버에서 동의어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제목을 지으신 분들을 보면 영어랑 한글이랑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써도 네 글자를 손해를 보잖아요, 지금. 근데 두 개를 같이 써서 띄어쓰기까지 하면 일곱 글자를 손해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제목을 낭비하고 있는 거죠. 그럴 바에 이것만 쓰고 키워드 써야지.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다른 경우는 뭐가 있냐면 이런 리파라는 브랜드의 두피 마사지기를 검색했을 때 상품 수가 백팔십 개가 나와요. 검색량이 아예 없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글로 이렇게 검색을 하면 검색량이 나오죠. 상품 수도 다르게 나오고, 그리고 이 페이지 노출되는 셀러들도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럼 뭐하러 영어를 써요? 영어로 검색했을 때는 아예 검색량도 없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한글만 쓴다 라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덕다운 오리털도 마찬가지로, 자, 덕다운 패딩 검색했을 때 상품이 팔십팔만 개 나오잖아요. 오리털 패딩 검색해도 팔십팔만 개가 나오죠. 근데 이렇게 내려보면 덕다운이랑 오리털을 같이 쓰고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속성에도 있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 키워드를 썼을 때 구매 욕구가 있으면 쓰는 게 좋지. 근데 지금 세 번을 쓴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그쵸? 그러니까 얼마나 낭비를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목을 안 지으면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띄어쓰기인데, 이 하나의 키워드를 나눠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띄어쓴다는 거죠. 제가 나이키 드라이핏으로 검색했는데 나이키는 브랜드 키워드, 드라이핏은 일반 키워드. 그래서 키워드 카운트를 이렇게 보니까 두 개예요. 나이키 하나, 드라이핏 하나. 그러니까 하나의 키워드라는 거죠. 근데 내려보면 좀 제가 웃겼던 게 나이키 공식도 이걸 띄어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원래 맞는 표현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아니죠. 다른 셀러들을 보면은 다 붙여서 쓰고 잘 팔고 있죠. 그러니까 네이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나이키 기준에서는 이게 맞는 걸 수도 있는데 네이버 기준으로 봤을 땐 붙여서 쓰는 게 맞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니까 이런 잘 파는 셀러, 구백 개 넘게 판 셀러도 여기에다가 띄어쓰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글자를 낭비를 했죠. 근데 사실 막 그렇게 크리티컬한 실수는 아닌 게 이걸 그냥 띄어서 이렇게 검색을 해도 동일하게 상품이 삼십오만 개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어쨌든 제목을 잘 지어보자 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영상을 보는 이유도 그런 이유실 테고. 그러니까 이런 한 칸 이런 거 낭비하는 것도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키워드의 순서, 배열의 문제가 남았는데, 저는 사실 정말 완벽한 백 퍼센트 정답은 없다고 봅니다. 이 네이버 쇼핑에서 순위를 정하는 요인이 단순히 제목만으로 결정나지가 않잖아요. 뭐 최신성, 클릭수, 구매 건수, 찜수, 리뷰수, 에스이오 잘 맞췄는지 이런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쇼핑을 보면 지금 이 상품이 대체 왜 첫 페이지를 먹고 있는가에 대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제공해주진 않잖아요. 그냥 방금 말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 뿐이죠. 대신에 이거 하나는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키워드의 순위입니다. 저는 제목을 지을 때 순위를 기반으로 순서를 매겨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나이키 경량 패딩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이 두 명의 셀러를 비교를 해봤더니 얘는 지금 제목에도 경량 패딩을 붙였고요. 속성에도 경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건수, 리뷰 수가 이 밑에 셀러보다 많죠. 찜수는 좀 부족하지만. 그럼 밑에 셀러는 경량 패딩을 제목에는 썼는데 속성에는 안 썼어요. 그리고 구매 건수나 리뷰 수가 부족하고요. 그래서 이 키워드에서는 그냥 순위가 얘보다 뒤에 있겠구나라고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근데 제가 나이키 서머핏 패딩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순위가 뒤바뀌었어요. 지금 이 셀러가 위에 있고 방금 보여줬던 위에 있던 셀러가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지금 제가 헬프스토어로 봐도 경량 패딩에서는 분명히 이 셀러가 등수가 높았는데 서머핏 패딩에서는 지금 등수가 떨어졌죠. 그거 왜 순위가 뒤바뀌었을까? 매출 건수, 구매 건수 이런 거 다 지금 변동이 없이 키워드만 바꿨을 뿐인데 순위가 다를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제목의 위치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물론 어떤 키워드를 검색하고 타고 들어가서 클릭을 하고 체류를 하고 이런 것들도 이 키워드, 해당 키워드 순위에 다 영향을 줘요. 근데 일단 우리가 제목만 보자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아직 안 일어났잖아요. 상품을 올리기도 전이니까. 그래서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제목만 보면 이 위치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나이키 서머핏 패딩이라는 키워드가 연관 키워드로 이렇게 뜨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브랜드와 연관된 키워드 중에서 내가 가장 판매 가능성이 높은 키워드를 앞에 써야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게 가장 가능성이 높을 거고. 제가 이제 메모장에 예시를 켰어요. 제가 만약에 모은 키워드가 나이키 에이디브이 러닝 패딩 windbreaker summer fit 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저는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이 나이키와 연관된 키워드 중에서 가장 순위가 높아졌으면 좋겠는 키워드를 맨 일 순위에 넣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그냥 나열합니다. 그래서 그냥 키워드들을 나열한 다음에 이 중간에 속성 키워드나 이 카테고리 키워드, 이 패딩 같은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어디다 꽂아 넣을 것이냐만 고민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 나이키 서머핏 패딩이라고 실제로 패딩까지 써서 검색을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러닝 패딩도 마찬가지로 패딩까지 카테고리 키워드를 써서 검색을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럼 내가 이걸로 실제로 검색을 해서 이걸 잘 파는 사람들이 이 패딩이라는 카테고리 키워드를 같이 쓰고 있냐 없냐, 그것만 보고 결정을 하는 거죠. 나머지는 그냥 내가 팔길 원하는 키워드의 순위만 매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지을 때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순위대로 나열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제목을 지었을 때 변경하고 싶은 키워드가 있고 없애고 싶은 키워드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 거잖아요. 그때마다 순위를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키워드를 쓰는 게 좋다고 느끼는데 뭐 키워드 개수를 줄여보고 나서 순위를 체크해 볼 수도 있고요. 키워드 개수를 하나만 더 써볼까 하고 나서 순위를 체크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향으로 확인 작업을 좀 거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구매 대행은 상품을 많이 올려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모든 상품들을 다 이렇게 하진 마시고 내가 진짜로 지금 유입이 잘 일어나거나 판매가 일어난 상품들 위주로 체크를 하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지금 아예 노출이나 유입이 하나도 없다면 분명히 제목이나 키워드 선정부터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이 좀 있고요. 물론 가격이나 썸네일 이런 부분에서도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셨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우선 제목을 최대한 불필요한 키워드를 다 쳐내보시고 내 상품의 순위가 어디에 노출되고 있는지만 확인을 하다 보면 지금 여러분들의 문제점을 어느 정도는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신 매출이 나오는 이유가 제목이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노출과 전환을 위해 또 여러 활동들을 하셔야죠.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이 쉽게 많이 팔고 싶다라는 마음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제목만 잘 지어도 월에 삼백만 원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요. 근데 누구나 안 그렇겠어요. 저도 그런데. 근데 결국 그런 사고방식이 온라인 셀링에서의 내 한계를 좀 가둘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 단계거나 긴 시간을 투자했는데 결과를 못 보고 있는 상황이더라도 아직 생각보다 더 많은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발현이 안 된 것뿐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오늘 내용 같은 경우는 그냥 베이스로 깔고 가야겠다 정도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끝이 났어요. 며칠 뒤면 이천이십육 년인데 내년에는 저나 여러분들이나 지금보다 더 나은 셀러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